예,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3학년도 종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 주십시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이어서 본교 황진우 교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전체 학생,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예, 학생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내년에 한 학년씩 올라가죠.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새학년이 되면 여러분들 주위에 친구들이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담임 선생님도 바뀝니다. 교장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새학년을 맞이하여 새로운 친구들과 많이 사귀어보라고 반 편성을 많이 학생들을 골고루, 각 반 학생들을 골고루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 학년이 되면 여러분들은 한 살 더 먹게 되고 또 마음도 커지고 몸도 커지고 모든 것이 다 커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생각도 무척 커질 수 있도록 책을 많이 보시고 그리고 새 학년이 되면 새 사람이 되도록 좀 더 나아진 삶이 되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마지막 담임 선생님의 마지막 말씀, 좋은 말씀 많이 들으시고 훌륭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학생 여러분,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예, 다음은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교가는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태백산 힘찬 줄기 정기를 받아 이 땅에 자리 잡은 신성한 학원 영원 무궁토록 번성해 나갈 우리들의 보금자리 염포교육세.
예, 이상으로 2023학년도 종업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연포 운동이 어린이 여러분, 몸과 마음이 건강한 학년 말 방학 잘 보내시고 3월 4일 날 이렇게 등교가 되겠습니다. 그때 새 담임 선생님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